이야기 속에 성공이 보인다. 주민 토크쇼 석세스토리 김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올해는 특히나 슈퍼 엘니뇨 현상 때문에 비도 많이 오고 역대급 폭염이 온다고 합니다. 덥고 습하고 괜히 더 기분이 다운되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기업들도 이에스지 경영에 목을 메고 있다고 합니다. E는 environmental의 환경, S는 소셜의 사회, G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. 그래서 이에스지 전문가를 오늘의 주인공으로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최근 삼 년간 도내에서 정부의 고용지원금을 부정수급하다 적발된 사례가 칠십 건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고용노동부 강원지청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도내에서 적발된 고용지원금 부정수급 건수는 칠십일 건, 부정수급액은 십이억 육천만 원을 넘었습니다. 업종별로는 음식 숙박업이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제조업 십삼 퍼센트, 운수업과 기술서비스업이 각각 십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